오늘 본문 십팔 절에 우리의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 십팔 절 한번 보세요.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. 그는 불평도 불만도 하나님 앞에 따지지도 않고 오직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았다는 거예요. 이 짧은 성경 구절 하나에서 가장 깊은 영적 통찰력이 나와야 돼요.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가장 선한 계획이 거절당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따지거나 엎드려 통곡하거나 실망, 실망해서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, 교회를 떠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됐습니까? 거절당한 그 자리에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누구 앞에 앉았다? 하나님 앞에 앉았다는 거예요. 우리 고통과 고난과 핍박과 시련과 나의 실망감이 넘쳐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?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앉아야 되는 것입니다.